안녕하세요. 저는 이천십육 년도 리올림픽 태권도 사십구 킬로그램급 김소희라고 합니다.
김소희 히어로는 지금 어디서 어떻게 지내고 있을까요?
지금 거리를 생각하면서 하고 있는 거야.
김소희 히어로는 삼 년 전부터 실업팀에서 코치로 활동 중인데요.
보일 때는 우리가 좀 불안하잖아. 걸고 차거나 올리거나 계속 앞발로만 하지 말고, 알겠지? 그래서 품 닫고 쭉 밀고 또 올 것 같으면은 어, 품이야. 오품 상황에 좀 올 것 같으면은 들어봐. 먼저 가. 이런 식으로. 알겠지? 자, 준비! 준비 시작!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입니다.
저 시합 준비할 때마다 코치님이 좀 좋은 얘기도 많이 해주시고 대신 운동은 좀 많이 힘든 것 같아요.
운동 가르치실 때만큼은 냉정하고 그리고 운동 끝나면 다시 이렇게 좀 편하게 해주시는 그런 편인 것 같습니다.
대학 졸업 후 실업팀 선수로 활동했던 김소희 코치. 이천이십이 년 은퇴 이후 자신이 몸담았던 곳에서 지도자 생활을 시작하게 됐는데요.
김소희 선수 때문에 여자팀을 창단을 했기 때문에 김소희 코치를 코치를 쓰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습니다. 이제 지도자는 아직 경험이 좀 짧다 보니까 더 하다 보면 더 이제 잘할 수 있을 겁니다. 지금도 잘하고 있지만 또 경험을 좀 더 쌓아야죠.
지금은 새내기 지도자이지만 선수로서는 세계 정상에 올랐던 김소희 히어로. 김소희 히어로의 명성은 어릴 때부터 자자했습니다. 제천에서 중학교를 마친 김소희 선수는 본격적인 활동을 위해 서울 체고로 진학했는데요. 그 이후 각종 대회에서 이름을 날리며 특별한 별명까지 얻었다고 합니다.
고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네, 우승을 했는데 어, 제가 계속 어, 두각을 알리다 보니까 주변에서는 고교 특급 유망, 유망주다, 또 산소통이라는 그런 수식어라는 별명을 어, 해줬거든요. 그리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처음으로 태극마크를 달았던 시점이 고등학교 삼 학년 시니어 첫 국가대표로 또 발탁이 됐습니다. 이천십일 년도 경주 세계선수권대회에서 처음으로 금메달을 땄습니다. 그리고 나서부터 제가 이제 처음으로 아시안게임을 나갔을 때였어요.
매 대회마다 거침없었던 김소희 히어로.
세계 선수를 제압한 김소희 히어로만의 무기는 무엇이었을까요?
음, 저는 오히려 접근전에서 발차기를 차는 게 저, 저의 주특기였거든요. 저는 외국 선수들만큼 다리가 길지 않아가지고요. 어, 저는 기대주였지 어, 확신할 수 있는 선수가 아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는 되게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올림픽 전에 훈련량도 되게 많았고 제 스스로 믿고 자신감을 또 올렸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가서는 평정심을 되게 유지를 했던 것 같아요. 네.
딸의 자취집을 찾은 김소희 선수의 부모님.
이거 뭐야, 이거 다.
반찬. 소희 반찬 다 떨어졌다며. 그래서 김치 좀 해왔지, 김치.
어, 아, 김치 왜 이렇게 많이 갖고 왔어? 오늘의 메뉴는 뭐야?
한방 토종닭. 이게 여름에 몸보신에 진짜 좋은 거야. 자, 능이, 능이버섯도 넣었지.
맛있겠다.
이래 봐, 이래 뜨거. 엄마가 할게.
자취 생활을 하는 딸을 위해 푸짐한 상을 차린 어머니.
소희 많이 먹어.
선수 시절부터 딸의 영양 보충을 위해 정성을 다하는 부모님입니다.
이게 능이, 능이도. 능이, 니 그 전에 능이 먹어봤지?
어, 나 능이 좋아하지.
이거 능이가 엄마가 그 전에
응. 그래서
네 체중, 체중 감량할 적에 기운 없을 때 아빠가 이거 능이 이거 따다가 삶아갖고 겨울에 저 뭐야 냉, 냉동실에다 넣어놓고 네 올 때마다 이거 해줬잖아.
응. 응, 기억나.
응.
잘 먹겠습니다.
어, 맛있게 많이 먹어. 이거 먹고 기운 내야 돼. <laughs> 맛있어.
응, 잘해.
음,
맛있어.
맛있어?
음.
잘 먹고 다녀야 되는데 엄마가 옆에 없으니 뭐 네가 챙겨 먹어야지 어떻게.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그래도 코치 되고 나선 그래도 엄마는 마음이 편해. 네 선수를 뛸 적에는 뭐 체중 감량하랴 막 보면 한타 항상 이렇게 안쓰러웠어.
왜?
안쓰럽고 마음 아프고 그랬었는데 지금은 이제 네가 지도자를 하고 있잖아. 근데 그때만큼 이렇게 막 불안하진 않아. 불안하진 않는데 그래도 네 혼자 이렇게 뚝 떨어져 있으니까 그거는 또 안쓰러워 또. <laughs>
맞아. 아, 아빠는 요새 생각하는 게 뭔지 아니? 소희를 너무 일찍 아빠가 내쫓았잖아.
음, 음.
운동하라고. 그때 중삼 때 갔잖아.
중삼 때 서울 최고.
어린 시절 유난히 몸이 약했던 김소희 선수에게 태권도를 권유한 사람은 아버지였습니다. 태권도를 하며 건강하게 성장한 김소희 선수는 중학교 졸업 후 고향을 떠나 서울 최고로 진학하게 되는데요. 열일곱 살 어린 나이에 타지 생활을 시작한 딸이 아버지는 늘 안쓰럽습니다.
근데 이 한창 큰 시기에 엄마 아빠하고 같이 일 안 했던 게, 그, 그거는 아빠가 제일 후회스러운 것 같아.
음. 나도 처음에 엄마 아빠가 처 멀, 멀리 보내려고 할 때 좀 미워했었어.
응.
엄청 울었잖아.
왜 나를 엄마 아빠가 내가 싫은가?
안 간다고.
왜 나랑 같이 살기 싫은가?
어.
이런 생각에 어리, 어렸으니까.
근데 이게 부모 마음은 그래. 노는 거를 배워도 큰 물에서 놀으라 그랬어. 그래서 큰 물에서 더 크게 성장하길 바라고 그런 마음에서 그런 거지. 어쨌거나 뭐 지금은 기특하지 뭐.
음.
기특해. 음.
더 훌륭한 선수로 성장하길 바라며 어린 딸을 서울로 보낸 부모님. 어려운 가정 형편 속에서도 딸의 운동을 적극적으로 지원했다고 하는데요.
그때는 장사를 했을 때예요. 갈비집을 좀 크게 하다가 좀 안 좋은 일로 이제 분식점을 조그만하게 하게 됐어요. 근데 또 벌어야지 뒷받침을 해야 하잖아요. 마음은 가고 싶어, 가서 응원도 하고 싶고 시합 뛰는 것도 보고 싶고 이랬는데 그때는 못 따라다녔어요. 힘들어서 벌어야 되니까.
저도 어쩌면은 운동한 이유가 부모님의 사랑과 동기부여였기 때문에 운동을 여태까지 한 거였고, 어, 부모님께서 고생하셔서 저한테 뒷바라지를 해주셨잖아요. 어, 그래서 집 하나는 꼭 장만해 드리고 싶었어요. 네.
부모님께 감사한 마음을 보답하고 싶었던 김소희 선수. 그동안 모은 상금으로 부모님께 집을 선물해드린 효녀입니다.
이번에 시합장, 시합장 갔다 온 거는 성적이 어때? 괜찮았어?
음, 남자, 어, 남자 종합 우승했고, 어, 여자 선수는 금메달 하나?
애들 잘했어? 응. 애들 뭐 다친 애들은 없고?
음, 어, 다행히도 없는 것 같아.
애들 시합 중에 다치지 말, 않는 게 제일 그게
음.
부상 심하게 당해가지고 선수 생활 포기한 적도 있었잖아요, 그지? 그 소희는 그래도 딱 한 번 손가락 밟아가지고.
많지, 많지. 손가락, 손가락. 맞아. 나 또 생각나네. 십일 년도 그때 세계선수권 때잖아. 어, 나 지금 생각해도 가슴이, 어, 그때 먹먹해. 아, 답답했어. 그때 나 너무, 어, 저거 어떡하지? 막,
근데 나는 그렇게 아프진 않았어.
응. 너, 너, 너 정신력 진짜 최고야. 부러진 상태에서 그때 뼈가 바깥으로 티 나왔었어. 알지? 도핑 때문에 진통제도 안, 못 먹었잖아.
저녁에 자는데 엄청 아팠어. 근데 다음에 또 시합을 뛰어야 되니까 참았는데 아침에 일어났는데 엄지손가락만하게 딱 부어있는 거야, 그 손가락이.
아프지?
그 생각밖에 안 들었어. 장갑을 못 껴서 실격당하는 건 아니겠지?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 이거?
그치. 어.
아, 내가
그래서 갔는데 장갑을 꼈는데 역시나 안 들어가는 거지. 근데 어쨌든 보호 장비를 차야지 시합에 임할 수 있는데, 그래서 금메달리스트 수정이 언니랑 어, 한테 언니 거 손이 크잖아.
어. 그래 그래 그래.
그래서 빌려달라 했거든.
너, 너 그거 있잖아. 가져와봐.
내가 이거를 잘 넣어놨거든.
이게 이게 얼마나 진짜 마음 아픈 저건데.
근데 원래 장갑이 이렇게 되어 있어야 돼서 이렇게 끼는 상황이었는데 여기 이쪽이 안 들어가니까 잘라가지고 두 개를 묶은 거지.
그래. 응.
<laughs>
시간이 흘러 이제는 영광의 상처로 남았지만 딸의 손가락을 볼 때면 아직도 부모님의 마음은 미어집니다. 악발이라 불릴 정도로 인내심과 근성이 대단했던 김소희 선수.
크게 부상을 당한 적이 있었어요. 그게 도쿄올림픽 선발전을 앞두고 두 달 전에 족저근막염이 터지는 바람에 병원에서는 한 육 개월 정도 누워만 있어라고 의사 선생님께 말씀하셨는데 정말 막막했어요. 그때 제 선수 생활에서 제, 진짜 제일 위기였다는 것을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저는 치료의 중요성을 몰랐어가지고요. 가만히 냅뒀거든요. 아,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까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제일 미련한 짓이었고 후회가 많이 되더라고요. 거기서 이제 마음을 잡았던 것 같아요. 아, 이제 나는 이제 내 한계가 여기서 끝났고 은퇴다라는 생각으로 선수 생활을 마감을 했습니다.
결국 부상으로 은퇴를 하게 된 김소희 선수.
올림픽 때 올림픽 멤버들.
그래도 부모님 눈에는 매 경기 매 순간 최선을 다한 딸이 최고의 선수입니다.
음.
잠깐만 또 엄마, 내가 엄마 금메달 달아줄 때네.
맞아. 효녀죠. 지금 지도자 길을 잘 걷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냥 지금처럼 애들 후배 양성 잘하고 우리 소희 같은 선수들 많이 키워내고.
꼭 성적으로만 가지 말고 그러니까 인성 자체를 가- 많이 가르쳐주고 또 소희 같은 훌륭한 선수가 많이 배출했으면 좋겠습니다.
코치님에게 부모님이란 어떤 존재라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태어나도 부모님 딸로 태어나고 싶고 부모님의 사랑과 정성이 또 없었으면은 저는 김소희라는 이름이 그리고 지금 태권도에 대한 위상이 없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부모님이 저의 my hero거든요.